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우리 천재 만재 신만재 2024첫 시즌을 플레이를 하고 잠깐 휴식기를 가졌다가 오늘 드디어 이제 새로운 시즌 2025 시즌을 시작할 거고요 지난 시즌에 팀이 완전히 꼬라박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5할 승률은 하면서 끝났고요 아메리칸리그 중부지구 2위로 끝났어요 하지만 아직까지도 어 지금 3시즌 접어들었지만 아직까지도 팀 전력은 30개 팀 중에서 23등 뭐니뭐니해도 1 0만재 선수가 굉장히 이제 고통스럽게 한 시즌을 보냈는데 마이너리그에서는 타격이 다른 그 어떤 선수보다 좋은 그 성적을 거두다가 메이저 올라와서는 77경기 나와서 2할 4푼 ops가 0.656이었고요 도루는 뭐 발이 빠르니까 도루는 좀 많이 했는데 아깝게 도루도 1위를 못 하고 하나 차이로 도루 2위를 했던 것 같아요. 5홈런에 37타점 뭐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첫 시즌보다는 조금 더 잘해야 되지 않나. 제가 지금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목표는 OPS 0.7 후반 그 다음에 출루율은 이제 한 3할 한 4, 5푼 정도까지는 가야 되지 않나. 어 리그 도루 1위, 리그 도루 1위도 목표고 삼진도 좀덜 당해야 될것 같고요. 아 그리고. 새로운 시즌이 되면서 우리 팀 변화를 잠깐 봐야겠다. 일단 야수 쪽에서는 큰 변화가 없고 제일 큰 영입이 겨우 요거예요. 맥스 캐플러, 벤치 자원에 이제 배지환 선수가 와 있다는 거, 요것도 좀 특이점이고. 오히려 이제 투수 쪽에서 변화가 좀 있었는데 일단 타릭 스쿠발이 1선발 자리에 딱 있고 2선발 자리에 샌디 알칸타라가 영입이 됐고요. 마무리 자리에 클레이 홈즈가 영입이 됐습니다. 또 나름 투수 쪽에서는 어느 정도 선발 불펜 보강이 된 디트로이트고요. 자 일단 개막전이 같은 지구 펜자스 시티랑 3연전이 잡혀있고요. 우리 홈에서 자, 드디어, 새로운 시즌, 또모해 쉬었다 가 나오긴 했는데, 2025 시즌 개막이구요. 자, 그리고 지난 시즌에 이제 디트로이트가 약간 희망을 보여줬기 때문에, 개막전에 지금 관중들이 꽉 들어찼죠, 지금? 자, 개막전 수비부터 시작입니다. 후수는 타릭 스코발, 화자는 바비윗 주니어. 자, 시즌 첫 번째 수비 깔끔하게 자, 드디어 만재 첫 번째 서석입니다. 지난 시즌 성적이 진짜 형편 없었는데, 아이고, 첫날부터 힘든 투수 나왔네. 콜레이건스. 얘랑 이거봐. 아, 오랜만에 하는데도 기억이나 얘한테 당한 게. 상대전적 8타수 무안타삼진 4개. 우야. 아. 첫 타석 2루 땅볼 두번째 타석 아직 0대0이구요 왔다 3루간 아 바비 주니어한테 걸렸네 이렇게 잘 맞은 타구는 아니지만 코스가 괜찮아 보였는데 자 보루 개시해보자 그래도 어 돌아와 돌아와 와오 속이 준나갔어 거부라 웃다갈 뻔했는데 통구 빗나가서 살았다. 한 2-4-1로 타석에 라일리 그린. 얘들아 나 도루 좀 하자. 자 시즌 첫 도루 성공. 이번 시즌 100 도루 한번 가보자 100 도루. 이제 득점권 주자가 된만재구요어야 돌아 돌아 만재라면 들어올 수 있어. 그렇지. 아 팀의 첫 득점. 이번 시즌 팀의 첫 득점을 신만재가야 우리 카릭 스쿠발 잘한다 5이닝 무실점 아 역전당했어 야 결국에 이게 2대2 동점 경기가 됐어요 그리고 1 4 1로 7회말 어 초구이씨 야이구이씨 4타수 무안타죠 야, 결국에 우리 또 실점에서 4대2가 됐고. 자, 다섯 번째 타서 9점 차로 지고 있는데, 고회말2사2루 후수는 돌시에이더투2투 아, 5타수 무한타, 대막전 패배, 멀티 삼진. 자, 2차전 갑니다. 자, 오늘 새로 우리 이제 영입한 샌디 알칸타라 선발이고, 만재 오늘도 1번 타순에 배치가 됐고요. 오늘은 누구야? 브레디싱어. 아돌래출로자 도루나 하자 아! 어우 돌아가 돌아가 자, 아웃 카운트만 하나 올라갔고 됐다 됐어 됐어 자 시즌 2호도로 어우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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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투아웃 도로 할때 제가 조심해야 되긴 할것같아 완전히 이게 더블아웃 되면 완전 찬물이잖아 이거 이사에서는 굳이 뛰지 않겠습니다. 아 루킹 삼진 무득점. 자, 오늘도 초반은 0대 0으로 가는데 무사 1루두 번째 타서 초고볼. 우와 시즌 첫 안타는. <laughs> 이거 한가운데 실키가 너무 밋밋하게 들어왔어요. 지난 시즌 만재가 홈런 개수가 아마 한 6개인가? 5개인가 그 정도 되는데 대망하고 2경기만에 홈런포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샌디 알칸타라 영입해왔는데 첫 경기에 무실점으로 잘 막네요. 아! 바로 삼실점잘 막는다니까 또 바로 그냥 역전을 시켜줘버리네. 3대2가 됐고요. 에이 힘없이 맞았다. 무격수 땅 볼이 많이 나오네요. 오우, 캐리카 펜터. 역전 승원 나이스. 아, 좋습니다. 4대3으로 캐리카 펜터 투런이 터지면서 바로 또 뒤집었고. 자, 어제 나왔던 불펜 다니엘 린치가 다시 나왔어요. 오케이. 자, 오늘 멀티 히트. 야, 요거 득점권 만들어야겠다. 아, 아, 오, 샀어. 지금 스타트도 늦고 얘네가 피치아웃까지 해가지고 죽는구나 했는데 다행히 살았습니다. 이거 그냥 만재 그 달리기 능력치 빨로 산거 같아요. 완전 스타트 못했는데, 오 소리는 좋은데 잡힐 듯. 넘어가 아, 득점 실패. 두 이닝만 막으면 되는데 우리 마무리 새로 왔잖아. 자, 일단 팔에 막았어. 클레이 홈즈 나와주세요. 어, 우리 추가 점수 나 있어. 플레이홈즈 1아웃 2아웃 3아웃 세이브 성공 아 시즌 첫번째 승리 디트로이트 시리즈 1승 1패 만들었고요 개막전에 만재가 약간 죽순는듯 했지만 두번째 경기에서는 그래도 3출루 경기의 멀티히트 홈런까지 치고요 마지막 3차전에서 위닝시리즈 개막 3연전의 위닝시리즈를 가려봅시다 1회 수비상황이고요 우리 삼선발이 리즈올슨이야 세스 루고가 선 선발입니다. 캔자스 시티. 뭔가 얘네 선발진 되게 좋아 보인다. 캔자스 시티. 오! 아! 아 리즈홀슨너 뭐냐? 뭐볼넷이라못 <laughs> 맞는 거도 몇 개를 주는 거야, 한 번에. 아, 이게 4대 0으로 털리면서 시작. 어쩐일로 몸쪽 공을 잘 따라갔다 했는데? 그냥 먹힌 타야 아이고 야잘 쳤는데 아우 잘 쳤다 파울이야? 아야야 이것도 파울되니 또? 아아 아이고 골이다 아이고 아, 아 실점을 좀 많이 하네요 자, 경기는 뒤집기는 이제 힘든 상황이고, 완제가 안타 없이 다섯 번째 타선 아, 괜찮게 쳤는데. 아, 3차전에서는 아까운 타구들이 너무 많네요. 자, 개막 3연전부터 디트로이트는 이렇게 무징이됐고요 자, 오늘부터는 토론토 원정 3연전. 자, 0대 0 상황이지만 2, 사 1, 1로 기기. 아, 지금 만재 바로 앞타서 톨케일슨이 선제 솔로포를 날렸고요. 충전한타 나이스. 야, 완전히 먹혔는데 제주다. 경기당 1도루씩. <laughs> 고. 나이스. 아킬바도 볼넷 골라 나가더라도 3루도 가 보자. 나중에 시즌 끝에 조급하게 막 도루 할 생각 하지 말고, 미리 미리 하는 거지, 미리 미리. 미리 미리. 자, 1, 사3루 만들었구요. 아마 지금 개막하고 만재 안타가 3개인데 도루가 5개입니다. 어, 가가가. 자, 추가 득점까지. 2대0. 자, 요번에는 득점권입니다. 촤 아! 아이고야. 어우야 아니 왜 볼이라고 생각하는게 다 스트라이크야 자 경기는 이제 한점차 경기구요 8회초 선두타자입니다 후수 바뀌었고 무조건 출루해야된다 우야 아 힘이 없니 아야 이거 부담부한데 이거 자팔회 막았어 마무리 출동 클레이홈즈 자 한점차 9회말에 아웃카운트 2개 남은 상황 여유 투아웃 막을 수 있죠 안타 플라이아웃 나이스 클레이홈즈또 세이브 성공했고요 1차전 승리 가져갑니다 자 2차전 갑니다 자 토론토가 두점을 먼저 냈고요 수비상황 아 나이스 수비 자 3대0으로 끌려가고 4회 초 선두타자 이것도 아니야? 아닌가? 아, 아 우리가 지금 한 점도 못 올리고 있고요. 아이. 뭐 이게 구회까지 왔습니다. 3대0 아직도 우리 디트로이트 무득점이고 만지 안타 없고. 아이 잘 쳤는데 또 잡니? 어, <laughs> <laughs> 나네. 자2 차전 패배하면서 시리즈 1승1패 자, 위닝 놓고 마지막 3차전입니다. 오늘도 3번 타순이고 2사 주자 없어요? 아또 파울이니? <laughs> 오야, 아. 삼진 자 지금 놀라운 게 배지환 선수가 2번 타순에 있어가지고 확 훌륭을 했고요. 발빠른데 배지환. 자, 2사 1류에서 오늘 두 번째 타서 중전! 중전! 아니구나. 또 1루에 배지환 선수가 나가 있습니다. 아직 0대 0이고요. 나의 나이스. 배지환 3루. 인간이? 2사 1, 2루를 만들었는데 요거 득점이 될까요, 이게? 자, 라일리 그린 오늘도 잘 치고 있는데 지금 이타수 이안타. 지금 하지만 지금 아, 잘 치다가 지금 못 치네 또. 아, 여기는 불펜 돌아가고 우리도 타릭스쿠발 내려오고 실점 성공. 득점엔 실패했지만 실점엔 성공하면서 3차전 패배. 또 루징 시리즈. 그래도 같은 말을 하더라도 그죠? 실점에 성공했다고 하니까 굉장히 긍정적인 느낌이 나죠. 타릭스쿠발잘 던졌는데 너무 안타깝다. 7과 3분의 1이닝 동안 탈삼진 7개 잡고 1실점하고 패전 투수. 아 이제 또 쉽지 않은 팀이 기다리고 있네. 어 지난 시즌 우리 지구 1위 미네소타랑 4연전입니다. 자 만재 첫 번째 타서 1-4 1로고요상대 선발 파블로 로페즈. 야 아니야 아 오늘 폴캉스가 떨군을 못 참냐? 캐리카 펜터 그런. 자 경기가 억지락 규치락인데 역전 당했다가 맥스 캐플러가 동점 포를 친것 같아요. 아 그렇지 장타다 장타 아 근데 도루 하려면 이루타안 치는 것 같아 <laughs> 아 2루타 썸 타고 쳐도 1루에 멈추는 연습을 좀 해야 될것 같은데 그럼 3루 도루를 하면 되지 뭐 3루 도루 실패 자 그래도 우리가 어떻게 다시 경기를 뒤집어서 앞서가고는 있습니다 야, 아 자, 우리 구회만 막으면 1차전 승리야. 나이스. 클레이홈즈 마무리 데려왔는데 그 마무리할 수 있는 상황이 잘안 와서 그렇지. 일단 올라오면 잘 막네요, 지금. 자, 그래도 강팀 미네소타를 상대로 1차전 잡았고요. 2차전. 1회부터 솔로포 하나를 얻어 맞았고 지난번부터 그러니까 이 리지 홀슨이좀 많이 뚜들겨 맞는지 우리 3선발 자 계속해서 1대0 한점 차고 3회 말에 두번째 타서 얍어야그 아, 밑으로 오는거 좀 골라내려고 하면 그게 다스트라이크네아 백투백 맞구요 자 경기가 3대1로 살짝 벌어졌는데 득점권 찬스가 왔습니다 득점권 찬스 되게 오랜만에 오는 것 같은데 만재한테 잘쳐잘 쳤는데 바꿨지? 야 이거 진짜 어렵다 타격이. 보스턴 마투오기 더 어려워야 되는 건데 사실 이게. 이론적으로는. 아 경기가 그대로 끝날 줄 알았는데 이게 약간 약간 더 엿을 먹이려고 하는 거지 지금. 3대 2한점 차가 됐고 9회 말24 이룹니다. 안타 하나 치면 동점이 되는 거고 만재가 엉타로 물러나면 그대로 경기 끝나는 거고. 슈아 <목소리> 아! 이걸 또 잡았어! 그걸 3루던졌네 뭐지? 일루 포기한 건가? 그렇다면 여기서 도루를 해가지고 역전 주자가 돼야지, 만제는 자, 2, 4, 1, 3루를 만들었고 어? 갈려? 아... 2차전 패배 시리즈 1승 1패가 됐습니다 야 만재야 다행이다 그래도 거기서 안타 쳐가지고 80정도 욕을 먹을 수 있었던걸 한 50으로 줄였어 자 3차전 갑니다 자 오늘 수비부터 야 타율을 어떻게 이번 타자식이나 돼가지고 타율이 1할 1푼 1리야 창피하지도 않아? 우리 만재는 타율이 어? 어? 1 r 7은 돼야지, 타율이. 자, 이사 주자 없이 첫 번째 타서. 오늘은 또 케빈 가우스먼. 어? 잡을 거냐, 또? 어. 바이크 스플라이. 이게 뭔가, 이 탈출구가 안 보이네요, 이게 지금. 10만제. 한 점, 미네소타가 또 먼저 냈고, 두 번째 타서. 중전 아, 야, 아! 그 다쳐, 그러다가, 투수야 여기서. 아진루타죠자 우리가 4대3으로 역전을 시켰고 만재는 오늘 또 무한타 경기입니다 야아한점 차로 9회까지 왔고 우리 마무리 또 올라왔습니다 클레이옴 유즈 자 원아웃 아웃 볼렛 <목소리> 보루 팀의 네번째 승리 팀 마무리의 네번째 세이브 시리즈 2승 1패 앞서가고요 미네소타랑은 4연전 시리즈입니다 마지막 4차전 페리카 펜터 솔로포 나오면서 우리 1대0 앞서가고요 작년 도루위 1위 자리를 지켜낸 윌리카 스트로 너는 출루하지마 아 바로 역전당하고 봐바. 자 우리 1대0 리드를 못 지켜내긴 했는데 그래도 바로 지금 따라 붙으면서 3대2 <목소리> <목소리> 자 이게 안되니까 집중이 너무 안되네 게임 자체가 안되니까 자 결국엔 9회 말까지 왔고 경기는 뒤집기는 조금 힘든 상황 어 배지환 간다 오 나이스 아, 이제 상황은 득점권이 됐는데 우와 야잘 쳤다 완전 갈라스 그라운드를 더블이 됐기 그 점수차가 너무 많이 벌어져 있어가지고 아 얘가 마무리긴 한가운데 그리핀 잭스가 아, 라일리 그린 삼루 아, 가줄까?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보라. 자, 일단 득점까지 성공하면서 두점차 경기. 큰거한 방이면 즉시 동점. 병살이 나오면서 그대로 경기 종료. 4연전 시리즈가 2승 2패로 끝났습니다. 노말 스윙일 때 타구속도 빨라지는 거를 써보자. 그러면 이제 컨택이 쪼그라드는 거를 또 감수를 해야 되는데. 자, 보조 퍽에 저거를 달았어요. 로말 스윙할 때 타구 속도 빨라지는 거. 뭐래도해 보는 게 낫지 뭐. 자, 오늘 이제 마지막 시리즈 텍사스랑 3연전이고요. 자, 오늘도 첫영상인데 승률 5할은 좀 챙기면서 마치고 싶은데 그러려면 쉽지 않네. 세 경기를 다 이겨야 되는구나. 자, 오늘 텍사스 선발은 디그롬이고요. 1회부터 텍사스는 2점을 올렸습니다. 자, 만재 오늘 1번 타자 헌택이 조금 깎여가지고 98이 됐구나 나이스 한덩도 몰린거 오늘 첫타서 벼락같은 홈런포 이게 도조폭의 힘일까요? 자, 시즌 2호 한점 따라 붙고요 속도가 112 마일. 이번에는 득점권 찬스입니다. 2-4-1-2로. 이야. 어? 비구으로 상대로 연타 석고. 그리 박태경님 말씀 듣고 고조폭 바꾼 게고조 폭을 바꾸면 실수가 더잘 들어가? 오나 지금 역전 3 런이고요. 두 번째 홈런. 아 너무 웃기다 이거. 박덕기 지금 홈런 타자 흉내를 내고 있는 신만재 시즌 3호가 넘어갔습니다. 어 어. 어. 디그룸숨통을 끊을 수 있겠다 무사 1-2로. 3연타서 3연 <laughs> 사면... 아씨. 아니 디그룸왜 이렇게 한 가운데다 던져줘 만재한테? 우씨 와아세 번째 타석은 삼진 야 이루타 삼루타 이루타 홈런 7득점 하우에만 지그롬을 완전히 그냥 털탈 털어버렸습니다. 11대 4로 앞서가고 그리고 만지는 놀라운 게 3안타 경기인데 타율이 1할 5푼 뭐 이러다가 2할 넘어간 것 같은데 지금 도루하자 7점차 이거 몰, 몰라 이거 어떻게 뭐 될지. 5회 7점 차의 도루 뭐 이렇게 비매너 아니죠? 시즌 6호 도루 아이 3진 어, 만재 오늘 2홈런 3안타 경기 타율이 좀 순식간에 2할 1품대가 됐어요 네. 야, 이거 애매한데? 애매한데? 아웃야 자, 1차전, 우리 타선이, 기구름을 뚫들기면서 15대5 대승을 가져가고요. 아, 만재는 아마 메이저 와서 처음이죠? 연타석 홈런 치고, 멀티 홈런. 자, 2차전 갑니다. 어우, 야, 얘네 무슨 복수전이냐? 아니, 우리 어저께 우리가 그렇게 두들겨 패더니, 1회부터 얘네 말로 홈런 포함해서 5점 내고, 우리 선발 투수가 내려갔습니다. 한인행도 못 버티고 만재 타율이 그래도 1할 4푼, 1할 5푼 이러다가 2할 1푼만 돼도 되게 보기가 좋네요. 이렇게 음. 야, 나이스 야, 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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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루 시동 걸어 할겠지 나이스 야, 무사 2루 만들었고 7호 도로 성공. 어? 도로 한게 아닌데? 왜 도로 한거 같은 사운드가 나지? 제 3진인데, 그냥? 자, 1회 5실점 했는데, 2회에도 무사 1삼루 위기. 경살. 3루 주자는 득점하면서 6대0이 됐고요. 야, 7대0까지 벌어졌습니다. 두 번째 타서. 촤아! 야! 이게 무슨 일이지? <laughs> 왜 자꾸 안 타죠? 이번엔미루타 오늘도 멀티트 텍사스 3연전에서 갑자기 미쳤어요 이거 진짜 보조 퍽 때문인가? 아 중전한타 가자. 자 3회말에 드디어 한점쫓아갑니다 7대1 7대1 상황 2 4 1 2루오 칼라스 잡나? 아. 아, 긴가민가 하면서 보조폭을 바꿨는데, 아직까지는 그죠? 분위기 좋죠, 지금? 텍사스 두 경기. 자, 결국 2차전은 1회에 그냥 탈탈 털리면서 헤베. 시리즈 1승 1패가 됐고요. 만재가 그래도 지금 텍사스 와서 두 경기 연속으로 멀티 히트. 자, 마지막 3차전입니다. 요거 이겨서 오늘 영상 처음으로 한번 위닝 한번 해보자. 어 배지환 오늘 3루수 정살 성공 첫번째 타석이고 오늘은 좌완 선발이 나왔습니다 앤드류 히니 아우 나이스 포구의 중전 한타 도로도 하자 아니 좌완한테 타율이 아까 보니까 1할 1리 푼1뭐 그렇더라구요 살았다 아 치지마 아, 아 진짜 왜그래 어 살았어 되게 높이 떴나 보구나. 이거 뭐타구를볼 수가 없어, 이게. <laughs> 어, 지금 죽을 뻔 했네요, 진짜. 아, 볼레시니? <laughs> 만재 도루 못하네. 나이스. 탕루도루 성공. 어, 일루 주자도 이로 뛰었어, 나이스. 10만재, 8로도루 자, 선취점 가보자. 뭐야 볼레 1사 말루가 됐고요 야 이렇게 시간 다 잡아먹고 병살 이런거 하지마라 맥스케플러 아이고 참 맥스케플러 3진 이사 말루 타석의 배지환 배지환 선수 타율이 3할이 넘어요 지금 잡지마 에헤이 5득점 두 번째 타석, 2, 4, 1로. 이야! 자, 지금, 3연전 모든 경기에, 3경기 동안 멀티 히입니다 자, 2, 4, 1, 2로 만들어놨고. 이야! 어떻게 1로에 살아? 오, 다 살았어, 다 살았어. 자, 2, 3, 알루에, 라일리 그린. 자, 지금 3할 9푼 타율에 OPS가 0.969. 1회에 이어서 2회에도 연속으로 만루 찬스가 나온건데 여기서 또 무득점이 이게 그죠? 팀 분위기가 죽는거거든 참진! 무득점! 텍사스가 한 점을 먼저 냈구요 육회말 2사 주자없습니다 아담 심버가 올라왔어요 이야! 풀카운트 아이 볼레 볼래... 아담 심보면 편안하게 뛸수 있지 않나? 아오요건아닌데 뛰었으면 죽었을 뻔했는데 어떻게? <laughs> 야야 신경 쓰지 마 후아웃인데 타자랑 승부해야지 야구 중계도 안 보니 나? 털아라 아 일단 이루 도로 성공 뭐야 볼레? 좋아, 자, 주자 두명 됐고, 아, 킹리젠슨이 여기서 올라오네요. 에이. 야, 이번 경기 뭐 이렇게 득점이 안 되냐? 만재가 지금 득점권에 세번 나갔는데, 한 번도 홈을 못 밟아보네요. 찬스가 왔습니다. 2대1 한 점차에서 8회만, 무사 2비로. 아, 근데 투수가 호세를 클래요. 만만치 않은 애가 올라왔네 아! <laughs> 야 진짜 이거 어렵구나. 아, 야 진짜 진짜 이렵어렵아나 아, 노볼 좋아트라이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요 아, 때 망했어. 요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요 야, 역시, 그래서, 오늘 지금 시리즈 4개를 소화를 했는데, 이번 시즌도 역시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지금. 디트로이트 13경기에서 5승 8패, 위닝 시리즈를 한 번도 못했고, 시카고 화이트삭스랑 아주 뭐 시즌 급 초반이긴 하지만, 공동 꼴찌를 달리고 있고, 만재 타격도 거의 초반에는 암흑속을 헤매다가, 그래도 마지막 텍사스 3연전 앞두고, 보조퍽을 교체를 했는데, 노말스윙에서 타구속도 빨라지는 걸로 교체를 하고, 타격이 좀 괜찮게 됐어요. 또어 만재 기록을 보면, 1할 4푼 때까지 떨어진 걸 봤었는데, 그래도 마지막 텍사스 3경기에서 몰아치면서, 타율을 지금 2할 5푼을 만들었고, OPS 0.740. 그리고 이제 놀라운 지점은, 작년 시즌에 77경기 동안 홈런을 다섯 개 쳤단 말이죠. 근데 오늘 지금, 처음 13경기 동안 홈런 3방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지한테 가장 중요한 기록은 도루죠. 오늘 10번 시도해서 9번 성공. 일단 그래도 오늘 영상 막판에 조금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희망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첫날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